로그 4에 2n 제곱 마이너스 2분의 1 로그 2의 루트 n, 이게 40 이하의 자연수, 40 이하 자연수가 나와야 됩니다. 사실 이렇게 쓰면 안 되죠. 자연수가 나와야 되는 거니까 42보다 작거나 같다 써놓으면은 실수 전체를 얘기하게 되는 거잖아. 뭐 어쨌든 뭐. 야, 근데 뭐 밑이 통일이 안 돼 있어서 뻥튀기 시키게, 이걸 뻥튀기 시키는 게 낫죠?
네.
그냥 네가 절로 가봐 이렇게, 맞지?
네.
그러면 로그 4로 통일된 겁니다. 그죠? 그래서 로그 4에 루트 n분의 2n 제곱 맞습니까?
네.
그게 40보다 작거나 같다. 맞죠?
네.
그러면은 얘가 로그 4에 4에 m제곱, 그런데 m은 1에서 40 사이의 자연수.
네.
맞냐? 이거 같이 뗄 거야. M 자연수, N 자연수입니다. 안 돼요. 2. 이대로 내비둘 겁니까? N의 2분의 3제곱, 2의 2m제곱 맞습니까?
네.
2 이대로 내비둘 거야? 맞죠?
네.
뭐 2분의 3은 그대로 내비둘 거냐? 3분의 2 맞습니까?
네.
N 자연수 나와야 됩니다. 네? M이 1이면 안 나오죠?
네.
M이 2면 나오네요?
네.
세라 일시 정지 좀 눌러주고.